한나라 말 군벌의 원형, 폭정의 대명사. 천하를 불태우고 끝내 창에 꿰인 사내. 동탁, 양주 농서 출신 기개와 완력을 겸한 무장. 변방에서 전공을 세우며 세력을 키웠고 영제 사후 혼란 속에 낙양에 입성한다. 그는 소제를 폐위하고 헌제를 옹립, 조정을 장악하며 권세의 정점에 올랐다. 그러나 폭정이 시작됐다. 낙양을 불태우고 황후를 시해하고 백성을 도륙하며 장안을 새 도읍으로 삼았다. 이에 원소를 맹주로 한 반동탁 연합군이 일어났다. 동탁은 군세를 모아 맞섰으나 민심은 이미 그를 떠났다. 백구십이 년 궁궐에 들어선 순간 가장 믿던 호위 여포가 창을 겨눈다. 개같은 놈, 내가 어찌 이럴 수 있느냐. 그 비명과 함께 폭군은 쓰러졌다. 한 왕조를 흔들고 천하를 불태웠으나 그 끝은 흔적조차 남기지 못한 참혹한 최후. 동탁 역사에 남은 군벌의 원형, 폭정의 상징.